당신의 심장이 뛰는 순간 투자 본능이 깨어난다. 투명하게 뜨겁게 심박수로 읽는 리얼 투자 심리, 투자 시그널입니다. 오늘도 역시 함께할 두 분 패널과 함께합니다. 먼저 서울 창업허브의 따뜻한 정리요정 안하경 선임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서울창업허브 안하경입니다.
네, 안정환 대표님.
네, 안녕하세요. 동남아 싱가포르 투자 플랫폼 꼬렌파트너스 안정환입니다. 반갑습니다.
두 분 평소에 운전하시면서 당연히 주유소 많이 이용하시죠?
아무래도 저 같은 경우는 업무 특성상 회사 밖에서 많은 이제 대표님들을 만나는 업무가 많기 때문에 아무래도 주유를 많이 하는 편이죠.
대부분의 회사원분들께서 외근 혹은 출장 시에 법인 차량을 이용하고 주유를 하시는데요. 오늘은 주유소와 관련된 특별한 스타트업이 출연을 하셨다고 합니다. 맞죠?
호수님은 혹시 주유소 외상거래에 대해서 들어보신 적 있으세요?
주유소가 외상을 해줘요? 저는 처음 들어봤어요.
처음 듣죠? 네.
네.
시청자분들께서도 좀 생소하실 수 있는데요. 회사에 법인 차량이 많은 경우에는 일일이 운전자마다 법인 카드를 줄 수가 없잖아요.
네. 아.
그래서 많은 기업들이 단골 주유소랑 외상 거래를 하고 멤버십 카드를 발급받아서 법인 차량 이용자가 손쉽게 이용할 수 있도록 하는 거래 방식인데요. 이런 방식으로 기업들이 법인 차량과 유류비를 관리를 하는 거죠.
네, 맞습니다. 기업 입장에서는 법인 차량의 운영을 투명하게 관리할 수 있고 자금 관리에도 효율적이죠. 하지만 반대로 주유소 입장에서는 과연 어떨까요? 거래가 늘어나면 지속적인 단골이 생기기 때문에 일단은 좋습니다. 그러나 일시적인 하지만 채권이 계속해서 생기기 때문에 리스크도 크게 생각할 수가 있어요. 예를 들어서 A라는 회사에 1,000만 원어치 이제 외상 거래 주유소를 해줬는데 다음 달 입금일에 회사가 만약에 부도나서 사라진다면 어떻게 하시겠어요?
그럼 못 받죠.
네.
부도나면은 아예 그 돈을 못 받는 돈 되는 거잖아요.
네. 혹은 회사가 입금을 해줘야 하는 날에 돈을 갚지 않는다면 많이 당황스러울 수밖에 없으시겠죠.
맞아요. 주요 고객인데 저기요 외상값 갚아요 이렇게 하기도 그렇고.
네. 보통 40, 50개의 이제 기업과 외상 거래를 이제 보통 하게 됩니다. 근데 해당 구조가 주유소 사업의 관행이라 하더라도 주유소 입장에서는 아무래도 리스크를 가지고 장사를 할 수밖에 없는 그런 구조인 거죠.
오늘 출연한 스타트업은요, 이러한 문제를 아주 획기적으로 해결할 수 있다고 하는데요. 벌써부터 흥미진진하고 궁금합니다. 어서 만나 뵙고 싶은데요. 직접 만나보시죠.
반갑습니다. 위너스랩의 동우상 대표라고 합니다. 스타트업 벤처기업으로 한 10년 정도 대표했었고요. 엔젤 투자자 이런 쪽으로 또 한 10년 정도, 총 한 20년 정도 경력이 있습니다.
스타트업 대표를 하셨구나.
안녕하세요.
저는 주유소 외상거래 채권을 해결하는 멤버십 서비스 이지유를 런칭한 페이핏의 황희철이라고 합니다. 제가 창업을 되게 여러 번 했는데 이번에 이지유 같은 경우는 지금 이제 한 3년 정도 됐습니다.
투자할 때 그 대표님의 전문성을 많이 보는 편인데요. 사회 경력이 좀 좋으시더라고요. 해당 분야가 어쩌면 이제 영업력이 중요한 그런 분야인데 대표님이 이력에 영업을 좀 오래 하신 그런 경력이 있더라고요. 그런 면에서 성공 가능성을 좀 보고 한번 만나고 싶었습니다.
지금 시대가 너무 빨리 변하다 보니까 그 흐름에 맞춰서 기업의 속도를 좀 따라가고 싶었고요. 그래서 조금 빠르게 성장할 수 있는 회사를 찾으시는 VC분들이라면 저희 회사가 적격이지 않을까 <laughs> 네, 생각이 듭니다.
일단은 대박나는 기업 좋아하고요.
오, 대박 중요하죠.
<laughs> 사실은 대박이라는 게 좀 유행을 따라가더라고요. 지금 같은 경우는 뭐 AI 또는 개인적으로 이제 로봇, 휴머노이드 쪽에 관심이 있습니다.
이지유 화이팅! <laughs>
대박을 찾자! <laughs>
오늘의 기업 페이핏의 황희철 대표님과 투자자 위너스랩의 동우상 대표님을 만나봤습니다. 네, 저는 동우상 대표님의 마지막 멘트 굉장히 인상 깊었습니다. 대박을 찾자. 아유, 너무 좋죠, 대박. 뭔가 확 와닿는 말인데요. 안 대표님께서도 대박 혹시 찾아본 적 있으십니까?
그 창업자들을 만나고 컨설팅하는 사실 투자하는 순간순간이 기본적으로 대박을 만드는 첫 시작이고 그 순간들이라고 저는 생각하는데요. 창업자도 그렇지만 투자자분들도 결국 대박을 찾기 위해 노력하고 있다는 점에서 크게 공감하는 말씀이라고 좀 생각을 했습니다.
페이핏의 EGU 서비스, 이 소개만 잠깐 들었는데 대박의 기운이 좀 느껴지는데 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코너 속의 코너입니다. 늘 설명요정 안하경 선임님, 기업 소개 좀 해주시죠.
오늘 출연한 페이핏의 EGU 플랫폼은 주유소의 외상 거래 시에 채권이 발생하는 문제를 B2B, B2C 거래 모두 해당하는 솔루션으로 해결을 해주는 서비스입니다. 앞서서 저희가 외상 거래에 대한 리스크에 대해서 이야기를 잠깐 나누었었는데요. 휘발유나 경유 등 연료를 고객한테 전달하는 시점과 그리고 이에 대한 대가를 지불받는 시점이 달라서 발생하는 문제입니다. 다음 달에 연료를 팔려면 주유소는 그 기름을 사와야 하잖아요.
그렇죠.
그런데 외상 때문에 현금이 없다라고 하면 장사를 할 수가 없습니다.
네.
현금을 마련을 해야 되는데 은행에서 빌리려면 이자가 또 발생하고 그렇다고 현금으로만 거래하면 단골이 사라지게 되는 거죠.
네.
이지유의 사업 컨셉은 멤버십 카드를 법인카드와 자동 연결을 해주는 서비스인데요. 그러면 법인카드를 많이 만들지 않아도 법인카드로 주유하는 것과 똑같은 효과를 얻을 수 있는 거겠죠. 이런 독자적인 사업 전략으로 현재 19곳의 주유소와 거래 중에 있고 빠르게 주유소 외상거래 시장 점유율을 높여나가고 있습니다.
오, 이해가 쏙쏙 됐습니다. 설명 감사합니다. 그런데요, 이렇게 사업 모델을 다 알려주면 이 기술 유출이 돼서 딴 데서 다 할 수 있는 거 아닙니까?
저도 이제 굉장한 아이디어지만 진입장벽이 낮을 것 같아서 사전에 제가 좀 조사를 해봤는데요.
네.
놀라운 게 관련 특허만 100개 이상을 출원하셨더라고요.
예? 이렇게 간단한 서비스에 특허가 100개 이상이 된다고요? 특허가 이렇게 많은 기업, 투자자 입장에서는 매력이 있을 수밖에 없겠구나라는 생각이 드는데, 그럼 이렇게 질문을 한번 드려보겠습니다. 반대로 창업 기업에서는 이를 활용해서 어떠한 방식으로 기업 가치를 높일 수 있습니까?
일단 특허가 많으면 기본적으로 기술력을 인정받는 데 큰 도움이 되는 것은 맞습니다. 그러나 이 특허가 진입장벽을 실제로 얼마나 높이는지에 대한 명확한 설명이 좀 필요하고요. 실제로 VC와 엔젤 투자분들은 특허를 보고 판단할 때 기술의 독창성과 보호 범위를 기준으로 분석합니다. 그리고 보유 개수와 그런 퀄리티에 대한 질에 대해서 좀 살피게 되는데요. 하지만 여기서도 분명히 함정은 있습니다. 특허 개수가 아무리 많더라도 비즈니스 모델과 직결이 되지 않는다면 과연 높게 평가받을 수 있을까요?
안 되겠죠.
핵심 비즈니스 모델에 대해서 너무 광범위한 범위의 특허를 가지고 있을 수 있겠죠. 경우에 따라서는 사업의 확장성, 가능성 등을 타진하는 데 유용할 수 있겠지만 지금 당장 필요 없는 특허처럼 보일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특허가 많다는 것도 중요하지만 왜 많이 가지고 있는지, 그리고 이 특허들이 어떻게 하면 세일즈 확장으로 또 대박으로 연결될 수 있는지 어필하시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겠습니다.
제가 한 가지 작은 팁을 말씀을 드리자면 이 기술 특허만 가지고 있는 것보다는 디자인권이랑 상표권까지도 같이 묶어서 포트폴리오를 구성해야지 조금 더 효과적이고 안정적이더라고요.
네.
그런 의미에서 저희 유튜브 채널에 <laughs> 특허와 디자인권, 지식재산권에 대한 법률정보 콘텐츠가 많으니까요.
네. <laughs>
오셔서 구독도 하시고 도움도 많이 받으시면 좋겠습니다.
아. 자, 그러면 이어서 VCR 보시면서 방금 짚은 포인트들이 피칭에서는 어떻게 드러나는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고맙습니다. 네.
저희는 주유소 외상거래 멤버십 솔루션 이지유라는 서비스를 런칭한 페이핏이고요.
주유소에서 외상거래가 있다는 얘기는 들었는데 이제 여기서 만든 카드로 대체할 수 있다라고 하셔가지고 그게 과연 가능한지 일단 그게 제일 궁금했고요.
기존의 주유소 거래 방식은 기업은 카드로 결제를 하지 못하고 멤버십 카드로 결제를 하십니다. 현재 기업 입장에서는 그 기업의 차량들마다 일일이 법인 카드를 줄 수가 없다 보니 주유소의 외상거래 멤버십을 등록을 하고 카드를 별도로 발급받아서 주유를 한
일일이 법인카드를 못 줘서 결제 못한다는 거 처음 알았어요.
그래서 외상 거래가 있다는 걸 이번에 알게 됐어요.
이후에 이걸 현금으로 결제하는 방식으로 주된 결제가 이루어집니다. 그래서 외상거래 현재 가장 큰 문제는 주유소 입장에서는 채권이 문제고요. 기업이 돈을 안 주고 없어진다든가 도망을 가는 사례가 굉장히 사실은 많고요.
그렇죠.
네, 그래서 거기에 따른 채권 리스크 때문에 현재도 거래처를 확보해서 매출을 늘려야 함에도 이 외상거래라는 문제 때문에 네, 겁이 나서 아예 이제 거래를 포기하시는
네, 겁이 나죠.
투자자님은 거의 굉장히 낮으신데요.
주유소도 계시고요. 또 거래처 입장에서는 현금을 또 담보로 걸어야 돼요. 네, 안 그러면 주유소가 안 받아주니까. 또 차량 관리가 잘 안 됩니다. 저희는 양쪽의 문제를 보고 이것을 실시간으로 결제를 해서 저희가 즉시 결제 시스템으로 바꾸는 걸로 저희가 개발을 했습니다.
네. 일단 제가 자료만 봤을 때는 지금 언제 오픈했다라든지 어떤 실적이라는 걸 제가 확인할 수 없었어요. 걱정되는 혹시나 아이디어 단계인가? 이런 정도. 지금 실적이 얼마나 났을까? 이런 게 좀 걱정이 되긴 합니다.
두 분이 오늘 처음 만나신 상황인 게 맞죠? 원래 알고 지내던 상황이 아니잖아요?
네, 그렇죠.
근데 심박수가 평온해가지고 마치 원래 알고 지냈던 <laughs> 분들 아닌가 이렇게 협상이 좀 이루어지고 있거든요.
특히 우리 대부분 출연자분들께서 현업에 계신 베테랑이셔도 사실 카메라 앞에서는 조금 긴장도 많이 되고 어색한 부분이 있는데 지금은 그런 느낌을 하나도 받지 못했어요.
그렇죠. 네네네. 마지막에 대표님께서 사업 단계에 대한 물음표를 띄워주셨거든요. 특허도 있고 아이디어도 훌륭한데 이거 매출이나 영업이익 없으면 투자 받는데 이거 뭐 안 될 수밖에 없는 거 아닙니까?
사실 그 점은 투자자, 투자 기관마다 어떤 내부 정책이 있고요. 방향이 좀 있습니다.
아, 그래요?
네, 초기 투자부터 시작해서 기업 성장을 함께하고 싶은 얼리 스테이지를 선호하는 그런 투자자분은 아이디어만 좋고 비즈니스 모델이 확실하다면 지금 시점에 투자하고 싶어 하실 것 같고요. 충분히 그분들께 매력적이 될 수 있죠. 반대로 시장성이 일부분 이제 확인된 시점에 비교적 이제 큰 투자를 하려고 하는 투자자라면은 리스크를 조금 줄여서 투자할 텐데요. 앞서서 이제 동우상 대표님께서 대박을 찾자라고 말씀해 주신 부분에 유추해 본다면 걱정하시는 것처럼 보이지만 속으로는 오히려 좋아하실 수도 있겠다 싶어요.
그래도 우리가 늘 숫자, 매출, 영업이익 이런 거 중요하다고 하셨잖아요.
아, 숫자.
그것도 한번 들어봐야 되지 않을까요?
맞아요. 숫자 어떻게 하실 거예요? 확인해 보겠습니다.
현재는 지금 이제 그 사이에도 주유소가 좀 늘어서 50군데 정도 지금,
오. 그러니까 요게 연초인가요?
네, 연초에 한 20군데 정도였고 현재는 한 50군데 정도 지금 도입이
지금 50개.
실적에 대한 답이 나오셨네.
돼 있고요. 다만 이제 거래처 늘어난 속도가 아직은 좀 느려서 네, 이 부분 저희도 이제 마케팅 쪽으로 확대를 하려고 준비
네, 거기서 올라오게 돼요.
올라오시네요.
중에 있습니다. 사실 영업을 조금 오래 해서 영업에 자신이 있었는데 이지유 서비스는 마케팅이 좀 많이 필요하더라고요. 근데 제가 마케팅이 좀 많이 약하거든요. 지금 마케팅을 또 같이 공부하면서 진행하고 있습니다. 뭐 요거는 아직 이제 매출이 그렇게 미비해서 저희가 최초에 생각했던 거랑은 조금 달라서 네, 거래처별로 이제 저희도
네.
두 분 되게 대화가 편안해 보여요.
외상거래처를 영업을 해보니까 이게 좀 다르더라고요. 그러니까 모든 업체가 똑같은 방식의 외상거래를 하는 게 아니고 운송업체, 건설사, 뭐 물류회사 다 다르더라고요.
아, 다 달라요?
그래서 거기에 이제 핏에 맞는 또 영업 방식을 택해서 가다 보니까 더 완벽하게 맞춤 서비스가 되는 건 맞지만 영업의 속도는 조금 늦어지고 있는 것이 현실입니다. 실제 서비스를 런칭해서 한 50군데 주유소에서 지금 네, 런칭을 해서 지금 서비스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오, 50군데나요? 오, 50군데 거래처를 확보했다지 않습니까? 그 얘기 문서에 없잖아요. 그거 상당히 중요한 얘기인데. 그래서 그런 부분이 확인된 게 너무 좋았고요.
저희가 콘텐츠 촬영 전에 이 각 스타트업 대표님들께 IR 자료를 미리 받아보는데 몰랐습니다. 거래 주유소가 50군데까지 늘어났다라고 하는 점, 이거 IR 업데이트 너무 중요한 내용인데.
아주 중요하죠. 그 더블 이상으로 스코어가 지금 발생이 되는데 너무 좋은 거거든요.
네. <laughs> 네.
우리 집이 잘 되는 거 알려야 돼요.
그럼요.
이 내용은 협상 자리에서 분명히 또 이제 말로 구두로 충분히 설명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요, 창업가분들이 바쁘신 만큼 사실 투자자들도 굉장히 많이 바쁘시거든요. 그러니까 우리가 항상 대면에서 협상을 시작할 수 없다는 말씀을 좀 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IR 자료는 이처럼 투자에 결정적일 만큼 중요한 내용이다 싶으면 바로바로 업데이트 해주시는 게 중요하겠습니다.
실수는 실수지만 그래도 좋은 소식입니다. 거래 주유소 수가 굉장히 많이 늘었고요. 속도가 굉장히 빠르다는 점에서 굉장히 긍정적 시그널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드는데, 선생님, 지금 대표님께서 고민하는 그 맞춤형 외상거래 서비스, 이 부분에 대해서 좀 더 구체적으로 설명이 가능할까요?
우선 EGU는 크게 두 가지 고객이 있어요. 주유소와 주유소를 이용하는 기업입니다. 여기서 맞춤형 서비스가 필요하다고 말씀하신 고객은 바로 기업인데요. 운송물류업을 대상으로 하는 외상거래는 그 규모가 크고 운전자가 굉장히 많겠죠. 그런 경우에 보증금이 발생하거나 멤버십이 중복되는 문제 등 일반 거래와는 차이가 있기 때문에 업종과 업태별로 맞춤형 서비스 제공이 필요합니다.
지금 페이핏의 EGU는 시장의 선두주자라고 할 수가 있거든요. 그러면 또 중요한 지점이 이 선점 효과를 얼마나 잘 지킬 수 있을지가 중요한데요. 이 관련 특허가 과연 잘 준비가 되어 있는 걸까요? 계속해서 확인하겠습니다.
네, 관련 특허는 저희가 이제 주유소의 이 서비스 외에도 다른 서비스까지 해서 한 100개 이상 출원을 했고요. 올해 준비를 했습니다.
많이들 하셨네요.
네, 준비를 오래 했습니다.
자료에 보니까 특허가 뭐 100건인가 꽤 많이 냈다고 하셨어요. 어떤 허들이 된다고 하면은 참여하기 쉽지 않을 거니까 그러면 잘 될 수 있지 않겠나 싶은 기대감이 있습니다.
올해 이번에 저희가 이제 투자 목표 금액은 정도를 바라보고 있고요. 그 대부분의 금액은 개발이 다 끝났기 때문에 영업과 마케팅에 활용할 예정이고, 일부는 이제 개발 보완 쪽에 쓸 예정이 있습니다.
돈 얘기하시니까 창업자님 심박수 올라왔어.
발표는 여기까지 준비를
이렇게 말해도 되나 하는 생각.
네, 네네, 잘 들었습니다.
했고요. 네, 궁금하신 거 있으면 제가 답변 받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그 말씀하신 것에서 중요한 내용들이 조금씩은 좀 빠져 있는 것 같아요.
네. 아, 네.
<laughs> 사실 대부분의 스타트업들이 비슷한 경우들이 많은데요. 문서에 다 안 들어있는 거예요. 서비스 50개라는 부분은 어차피 제일 중요한 실적 중에 하나인데 업데이트를 했으면 좋지 않았을까 그 생각이 제일 들고요.
네. 아, 네, 알겠습니다.
일단은 제일 궁금한 거는 주유소, 거래처 다 좋은 건데 이 좋은 게 왜 아직까지 안 나왔을까요?
맞습니다.
지금 처음 이게 나온 게 맞아요?
아직도 좀 떨립니다. <laughs> 근데 이제 이게 오프라인의 레거시 시장이다 보니까 이런 IT 쪽으로 어떤 아이디어나 이런 개발이 굉장히 더딥니다.
네.
그래서 이제 조금 운 좋게 저희가 좀 빨리 런칭을 하게 된 거죠.
그러니까 만약에 말씀대로 그럼 이 좋은 이 시장에 누가 안 들어와야 되잖아요.
네.
그럼 제가 보니까 특허가 100건 돼 있다더라고요.
네네. 계약을 해놨습니다.
그럼 100개 중에서 출원이면 혹시 등록되는 거는?
출원 등록된 게 한 30개 정도고요.
오, 직업병으로 지적하고 싶.
아, 네.
그러면 여기다가 30개 등록이라고 하시는 게 저거보다는 더 있어 보이는 거죠.
아, 네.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예, 일단은 좋네요. 이 내용대로만 한다고 하면은 진짜 주유소 분야에서 뭐 잘 될 수도 있기 때문에 일단 딱 저걸 본 순간 따라 해야지 했다가도 망설일 것 같아.
그쵸.
예, 그 생각은 들어요.
저희가 그 전략입니다. 그래서 특허를 좀 많이 냈습니다.
특허에 출원이 있고 등록이 있다. 저는 잘 몰랐거든요. 근데 처음에 100건이라고 해서 특허가 100건이면 엄청나네 라고 생각을 했는데 출원과 등록은 뭔 차이가 있는 거예요?
네, 특허권, 실용신안권, 디자인권, 상표권 등에 있어서 배타적 독점권을 갖는 최종 단계가 이제 등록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출원이라는 것은 이제 발명자가 발명에 대한 보호를 받기 위해 권리를 주장하는 것이고요. 출원만으로는 이제 법적 보호를 받을 수 없고요. 등록까지 완료되어야 법적으로 보호를 받을 수가 있습니다. 30개 특허 등록도 굉장한 성과를 분명합니다. 나머지 70개 출원도 분명히 의미가 있고요. 누가 먼저 출원했느냐가 권리를 주장할 수 있는 법적 기준이 되거든요. 즉 후벌 주자가 똑같이 기술 특허를 출원했다 하더라도 먼저 출원하신 분이 나중에 좀 더 유리한 위치에서 법적 보호를 받을 수 있습니다.
어쨌든 선점 효과를 위한 허들은 상당히 높고 체계적으로 준비되어 있다라고 해석하면 될 것 같습니다. 이어서 매출과 영업이익에 대해서도 한번 살펴볼까요?
지금 자본금이 얼마죠?
저희 <laughs> 작게 했습니다.
아유, 너무 작다.
네.
그거는 뭐 내부 사정이긴 한데 거기서 좀 모아가지고 이렇게 한 다음에 좀 볼륨을 키워서 투자 받으시면 조금 더 지분을 지킬 수 있는 그런 부분도 하나 고려하시면 좋을 것 같고.
네. 네.
사업 성장성은 정말 커 보이는데 영업의 애로사항이 있으신 것 같습니다. 주유소만큼 늘어나지 않는 거래처, 어떤 방식으로 좀 소개하고 홍보를 하면 좋을까요?
아이디어를 한번 내자면 가맹 주유소에서 프로모션을 해보시면 어떨까 좀 싶네요. 그러니까 주유소 가면 저희가 왜 기계식 세차장을 함께 운영하는 경우가 많지 않습니까?
네.
그러니까 마케팅 비용을 활용해서 리플렛 준비 잘 하셔서 뭐 세차 할인권 쿠폰도 같이 해서 그 윈윈하는 전략이 좀 될 수 있겠다는 생각이 좀 들고요.
네, 저 좋은 아이디어인 것 같아요. 이 불특정 다수한테 알리는 것도 중요하지만 충성 고객 중요하잖아요.
네.
충성 고객을 늘린다는 차원에서 현장에서 핵심 타깃에게 필요한 것을 주고 좀 더 관심을 받는 전략이 유효할 것 같다는 생각도 들고요. 그리고 가맹 주유소도 세차 매출이 늘어나니까 조금 싸게 할인권 제공해주면 마케팅 비용도 알뜰하게 쓸 수 있지 않을까요?
과연 마무리는 어떻게 될까요? 이 영상 마지막까지 이어보시죠.
투자는 투자 입장에서는 뭐 현재 가치를 보고 미래 가치를 평가하잖아요.
맞습니다. 네.
미래 가치가 잘 될 거로 전망이 되기 때문에 뭐 지금 재무제표가 안 좋은 건 크게 부담은 굉장히 안 될 것 같고.
네네. <laughs> 고맙습니다. 그래서 이걸 이제 어떻게 알릴지가 저희한테 또 최종 숙제가 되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아, 저희가 사실은 이 회사 하기 전에 이제 그 자회사가 하나 있어요.
네. 네. 네.
좀 사연이 좀 있는 회사인데 거기서 이제 기본 어느 정도 매출을 하면서 이 사업을 준비했던 거거든요.
네. 네.
네, 근데 이제 이번에 그 투자를 받기 위해서 이 두 회사를 어떤 식으로든 합쳐서 이제 투자를 받으려다 보니까
네. 네. 그럼 그 자회사는 매출액이 좀 나나 보죠?
지금 한 정도.
연,
네, 네. 약국 결제 쪽에서 네.
아,
거기도 이제 결제 회사로 저희가 하고 있습니다.
그런 내용이 오히려 안 담긴 게 좀 아쉽네요. 이건 반전이네. <laughs> 네? 이미 연 매출은 것과 지금 이제 같이 간다 했잖아요. 또 매력적으로 또 된 거죠. 처음에 우려했던 거에 비하면은 나름 기업 가치를 좀 좋게 평가할 만한 부분이 많았다고 생각합니다. 결론적으로는 예, 미래 가치가 좋아 보인다. 제일 큰 거는 한편으로 왜 아무도 없을까 싶을 정도로 나름 매력적인 시장인데 어쩌면 앞으로 잘해 가시면 되는 거고, 경쟁사가 뛰어 들어오는 부분은 특허 뭐 100건 가까이로 막아놓으신 상태인 거고, 그리고 투자금 받았을 때 주요 사용하는 부분이 이제 마케팅비라 하셨는데, 사실 마케팅비는 어쨌든 쓴 만큼 이제 브랜드가 올라갈 거니까 배달의 민족처럼 하나의 이런 주유소 외상 거래를 꽉 잡고 갈 수 있지 않을까, 그런 또 <laughs> 기대감이 또 드네요.
맞습니다. 네. 맞습니다. 네. 맞습니다. 네. 네, 맞습니다. 저희도 그게 목표입니다.
인사 마치겠습니다.
아, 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네, 일단 너무 감사합니다. 잘 온 것 같아요. 네, 먼 길 왔는데 매력적인 기업인 것 같습니다.
이 서비스를 아직 모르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세요. 10,000군데 중에 저희 아직 한 200군데도 다 못 갔거든요. 그래서 그분들한테도 이 서비스를 좀 알리고 싶은 욕심은 있습니다.
아직까지 좀 숨겨진 히든 챔피언 할 만한 분야가 많거든요. 예를 들면 배달의 민족 있잖아요. 뭐 그 정도에 될 만한 게 아닐까 생각이 듭니다. 오늘 불러주셔서 감사합니다.
현재 자본금은 굉장히 적습니다. 하지만 그 꿈과 기대만큼은 100배 큰 페이핏의 이지유 서비스에 대한 투자 시그널 이렇게 끝났습니다. 자, 두 분은 협상 어떻게 보셨습니까?
네, 일단 저는 굉장히 인상적으로 흥미롭게 좀 봤습니다. 그 자회사 합병, 특허권 출원 등의 계획만 봐도 저희는 분명히 내공을 좀 느낄 수가 있습니다. 저 역시 상당히 굉장히 투자하고 싶은 기업이고요. 멋진 사업 아이템이 생각이 좀 듭니다.
네, 저도 오늘 처음 출연해주신 위너스랩 동우상 대표님 좀 인상 깊게 보았는데요. 창업가를 편안하게 하는 노련한 협상 기술이 돋보이지 않았나 싶어요.
네, 오늘은 주유소의 외상거래라는 독특한 사업 아이템으로 또 다른 혁신을 기대하게 만드는 페이핏의 이지유와 남다른 유머 감각으로 보는 이로 하여금 즐거운 투자 협상을 만들어주신 위너스랩의 동우상 대표님과 함께 했습니다. 저희는요, 다음 주에 더 특별한 투자 시그널로 돌아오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